T1 선수들과 한국을 방문한 토트넘 선수들의 만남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팀의 깜짝 만남은 토트넘 구단 측의 초청으로 이뤄졌는데요. 평소 축구를 좋아하고 손흥민 선수 팬이었던 제우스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자 경기할 때는 잘하시면서 왜 이리 부끄러워하냐며 손흥민 선수가 농담을 건네기도 했고, 케인이 자신에게 주스 주스라고 불렀다는 썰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너 선수는 이건 꿈이 아니라며 손흥민 선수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고, 손흥민 선수가 T1 경기를 가끔 보고 있으며 롤도 가끔 하는 것 같더라며 구마유시에게는 이즈리얼한 거 잘 봤습니다라고 말한 썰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썰 좀 풀어달라는 팬들의 채팅에 토트넘 선수들 몇 분 만나고 왔습니다라며 간단한 썰을 풀었고, 실제 손흥민 선수와 대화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지만 무슨 내용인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K리그 올스타와 7월 13일 친선전을 가지고 T1 역시 13일 한화생명과 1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펼칩니다. 중국 LPL에서는 서밋 클리드의 FPX와 도인비 타잔의 LNG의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1세트 클리드의 활약과 함께 교전마다 FPX가 승리했으며 잘 성장한 LWX가 킬을 쓸어담으며 첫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2세트는 서밋 나래의 대활약으로 경기 초반부터 승기를 가져왔으며 FPX의 일방적인 학살 끝에 26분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클리드는 단독 MVP에 선정되었고 서밋의 합류 이후 미친 듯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MVP 7회로 공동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도인비는 두 판 연속 미드 그라가스를 픽했지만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팀의 패배를 지켜봤는데요. 경기 전 팀의 방향성을 잡았다며 자신감을 보인 것이 셀프 부두술이 된 것으로 보이며 벌써 리그 4패 7위로 추락했습니다. 담원기아의 정글러 캐니언 선수가 한국 서버 솔로랭크 역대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기존 LPL LNG e스포츠의 서포터 아이완디가 세운 1807점이 최고 점수였지만 캐니언이 1809점을 돌파하며 기록을 경신했고 11일에는 1824점으로 점수가 또 올랐는데요. 최근 20전 동안 18승 2패로 압도적인 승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이대로라면 2000점도 가능하겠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경기에서는 캐니언의 폼이 안 좋다는 이야기들이 있는 만큼 담원기아의 상승세를 위해서는 캐니언이 살아나야 될 것으로 보이며 솔랭에서의 극강의 폼이 대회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지 담원기아의 2라운드 경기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유럽 LEC 해설 캐드럴이 자신이 생각하는 4대 리그 롤드컵 진출팀을 공개했습니다. LCK 롤드컵 티켓이 4장인지 3장인지 알 수는 없지만 4장이라면 가장 예측하기 쉬우며 리브 샌드박스가 기적처럼 담원을 잡아내지 않는 이상 T1 젠지 DRX 담원기아가 롤드컵에 진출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LPL은 테스 RNG EDG 빅토리5로 예상했는데요. 최근 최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징동게이밍이 아닌 RNG와 EDG를 진출팀으로 꼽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럽 LEC는 도저히 예측이 안 되는 막장쇼라서 무작위로 뽑아야 된다고 말했으며 북미 LCS는 CLG, 플라이 TSM이 진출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구마유시가 개인 방송에서 클로저와 나눈 대화 내용이 커뮤니티에서 화제입니다. 클로저가 구마유시에게 다음 상대인 젠지전 꿀팁 좀 알려달라고 부탁을 했고 구마유시가 쵸비의 약점을 알려줄까라고 말하자 클로저는 제발 알려달라고 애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구마유시는 쵸비의 약점은 피가 0이 되면 죽는다는 거다라고 말하며 구마유시다운 전략을 유출시켰습니다. 같은 T1 소속이었던 구마유시와 클로저는 서로 디스를 주고받는 딜교를 연출하기도 했었는데요. 클로저가 구마유시는 갱가면 죽는 원딜, 이즈 못하는 원딜, 아펠 원챔이라고 디스하고 구마유시는 클로저는 바보고 챔프폭 좁은 미드라고 디스하며 훈훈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